아빠 나 너무 배고파 야, 아니 먹으면 되지 저부 이제 누나 올리브영 가서 먹으면 되 그건 나중에 해도 되잖아 응? 빨리 밥이나 사줘 아니야 다집이다집에데지 있어. 데집어 응. 어, 그거 두개 결제하면 돼. 이 응. 이제 누나 바지 찾으러 가자. 아니 yeah my she will the wings have that sunrise will the wings have 뭐라고오 <laughs>